에로스의 동상입니다. 그리스 신화에서 에로스는 사랑의 신입니다. 미의 여신인 아프로디테와 전쟁의 신인 아레스 사이에서 태어났죠. 사랑의 의미를 담은 그리스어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. 그중 첫 번째는 아가페입니다. 아가페는 부모가 자식에 대한 사랑, 그리고 신이 인간들에게 베푸는 절대적이고 무조건적인 사랑을 의미합니다. 두 번째는 필리아입니다. 필리아는 친구들 간의 우정, 그리고 가족 간의 우애를 의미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가 에로스인데요. 에로스는 남녀 간의 사랑, 특별히 육체적인 사랑을 의미합니다. 선정주의라든가 애욕주의와 같은 에로티시즘을 나타내는 영어는요, 이 에로스의 이름에서 유래되었습니다. 보시는 것과 같이 에로스는 화살을 갖고 있죠. 이 화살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. 황금촉을 갖고 있는 황금화살과 납을 촉으로 갖고 있는 납화살이 있는데요. 황금화살에 맞으면은 남녀가 열정적인 사랑을 하게 됩니다. 하지만 납화살에 쏘이게 되면 상대방을 혐오하게 되죠. 이 화살의 힘은 아주 강력해서 신들조차 그리고 에로스 자신조차도 피할 수 없었습니다.